어떤 그리스도인이든 예외 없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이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날 동안 가정이나 교회나 어느 곳에서든 하나님의 나라를 반드시 이루어 가야 합니다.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있고, 이게 무슨 소리냐면 나중된 자로서라는 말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는 먼저 될 자가 있고, 또 먼저 된 자로서는 좁은 문이 아니라 넓은 문으로 가는 자는 나중될 자가 있느니라 하시더라. 아니, 결국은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려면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 이루는 방법은 성경이 제시하는 것 외에는 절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지난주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면 반드시 겨자씨와 그리고 누룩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겨자씨와 누룩이라는 게 뭐예요? 그건 작은 것입니다. 누룩 속에 있는 곰팡이는 아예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렀는데 그 겨자씨가 자라서 사람들을 깃들게 하고 있고, 눈에는 보여지지 아니하는 누룩 속의 곰팡이가 결국은 밀가루 속에 들어가서 부풀리고 완전히 변화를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간이 아무리 흘러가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은 반드시 겨자씨와 누룩으로 있어야만 한다. 그렇지 아니하고는 하나님의 나라를 방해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갈 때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그럼 좁은 문이 무슨 문일까요? 도대체 좁은 문이 무엇일까요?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그랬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신다 하시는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갈릴리에 사시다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 이유가 뭐냐면 십자가를 지러 올라가시는 것입니다. 십자가. 근데 그 십자가를 지러 가시는 그 과정을 여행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좁은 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십자가의 길이 뭐예요? 그렇죠. 말씀의 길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것 본인 생각이 아닙니다. 본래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거기에 올라가셨고 그래서 말씀을 따라 가신 거예요. 그런데 좁은 문으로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힘써라, 힘써라, 힘써라. 근데 여기서 힘써라 하는 원어의 뜻이 뭔 줄 아세요? 운동선수가 힘쓰고 훈련하는 것처럼 힘쓰라 그 말이요. 그 운동선수들은 반드시 어떤 목표 지점이 있고 그리고 그 목표 지점을 향해서 가기 위하여 저들이 얼마나 많이 훈련을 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반드시 힘쓰지 않고는 네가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특권을 가지고 있다 해도 좁은 문으로 갈 수가 없다. 힘써야 된다. 그리고 목적지를 향해서 가야 하는데 우리의 목적지가 어디냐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거란 말이에요. 구약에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거쳐요. 그리고 나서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 그래서 가나안 땅이 목적지란 말이에요. 근데 저와 여러분들의 안식은 어디냐면 내가 너를 건져내고 너에게 생명을 주어서 거기서 멈춰 있는 게 아니라 너도 하나님의 나라로 충만해지고 그리고 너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며 종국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그게 목적지야. 그게 목적지야. 그런데 그 길을 걸어가는 데는 언제나 두려움이 있습니다. 두려워 떨면서 저들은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합니다. 두려워하면서 저들은 요단강을 건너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우리는 힘써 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 좁은 문으로 가는 데는 내 안에선 내적으로는 두려움이 있겠지만 또 밖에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뭐가 찾아오냐면 사단이 늘 찾습니다. 못 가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원래 죄가 없을 때 우리 모두가 선악을 알기를 원했다, 원치 않았다? 원치 않았다. 왜? 하나님이 선이니까. 선하신 하나님만 따라가면 돼요. 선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냥 가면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단이 그런 아담과 이브에게 찾아와서 유혹합니다. 그 사실 먹어서 선악을 당신이 알았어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는 기준이 됐어요. 이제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게 사단의 계략입니다. 사단이 좁은 길을 못 가게 늘 방해합니다. 그래서 적어도 우리는 좁은 길을 가기 위해서는 이 네 가지만큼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힘써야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기도에 항상 힘쓰셔야 돼요. 그러면 기도라고 하는 게 꼭 교회만 와서 기도하는 건가? 아니요. 때로는 내가 화가 납니다. 내가 너무나도 내가 마음이 불편합니다. 그런 때 그 자리에서 기도 항상 하라 했으니 빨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로 가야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요. 로마서 12장 13절 같이 한번 봅니다. 시작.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그랬습니다. 손대접이라는 것은 두 단어가 합성된 거예요. 그 하나는 필이라는 단어요. 또 하나는 크세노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필이라는 단어는 사랑이라는 단어예요. 그리고 크세노스라고 하는 이 말은 객, 이방이라는 뜻이에요. 누구나 이 세상에서 마지막 임종 때는 표현을 잘 못해서 그렇지 세 가지는 다 후회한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내가 사랑하며 베풀지 못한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후회하는 것은 내가 왜 그때 참지 않았을까? 그리고 세 번째 후회는 왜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살지 않았을까? 사랑 없이는 절대로 좁은 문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이걸 힘쓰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예배에 힘쓰셔야 합니다. 예배에 힘쓰셔야 합니다. 예배 속에서 하나님은 말씀으로 응답하시고 응답한 말씀으로 일주일 또 좁은 문으로 갈 수 있는 힘을 얻는 것이 그게 바로 예배인 거예요. 네 번째입니다. 우리 한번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 같이 보겠어요. 시작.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항상 힘써야 될 것이, 우리는 내가 만난 예수, 내가 만난 복음에 대하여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라. 이거 아니고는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좁은 문으로 가는 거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왜냐하면 좁은 문이 생명의 길이고, 좁은 문이 우리가 사는 길이고, 좁은 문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 좁은 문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위로와 평안과 행복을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함께 힘쓰십시다. 함께 힘쓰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